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의 럭키 여행입니다. 드디어 일드맥스가 사고를 쳤습니다. 일드맥스에서 모든 개별 종목 초고배당 ETF의 분배 주기를 기존 월 1회에서 주 1회로 개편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기존 지급 주기입니다. 예전에는 일부 ETF들만 매주 지급을 했고 A, B, C, D 그룹을 나누어서 순차적으로 지급하는 구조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개편을 통해서 그룹 1, 그룹 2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시작일은 10월 14일부터 시작하고 여러분들 많이 보유하고 계시는 YMS, YMA, ULTY, LFGY는 모두 일정이 하루씩 앞당겨집니다. 그래서 공시일이 수요일에서 화요일, 분배락일은 목요일에서 수요일, 지급일은 금요일에서 목요일. 그러면 한국 시간으로 높은 확률로 그 주에 바로 분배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개별 종목 ETF들은 이제 울티 투자자들이 받던 그 시기 그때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매주 수요일에 공시가 되고 분배락일은 목요일, 지급일은 금요일. 그럼 한국 시간으로 높은 확률로 지금 울티를 받고 있는 시간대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 분배금은 바뀌면 과연 성과가 좋아질까요? 울티처럼 과연 좋아질까요? 이건 앞으로 데이터를 지켜봐야 알 수 있겠지만 저의 주관적인 의견은 일부 종목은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MSTY 옵션 구성을 보시면 지금 만기가 긴 옵션과 만기가 짧은 옵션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긴 만기 옵션을 매도해서 더 큰 프리미엄 받는 전략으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주 분배금 전환되면 이 만기 옵션은 긴 것보다는 짧은 위클리 옵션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MSTY처럼 변동성이 큰 종목일수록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긴 만기 옵션을 가지고 있는 월 분배금보다는 오히려 대응이 빨리 가능한 주 분배금이 더 괜찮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반면 변동성이 낮은 종목들은 예측 가능한 수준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기존처럼 긴 만기 옵션이 더 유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는 저의 의견이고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MSTY, TSLY 같은 종목들은 오히려 더 좋은 방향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번 변화를 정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변동성이 큰 자산 기반으로 된 커버드콜 ETF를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주 분배금 전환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유리하게 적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특히 월 분배금 구조 단점 중 하나가 기초자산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분배금 받고 팔아야 될지 아니면 분배금 받기 전에 기초자산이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할지 이런 타이밍에 대한 고민이 많다는 점입니다. 반대로 월 분배금은 월 분배금 장점도 있죠. 분배락일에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주 분배금 구조로 바뀌면 그런 타이밍 효과가 좀 다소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대신 주 분배금 구조에서는 TR 수익률 기준으로 매주 성과 확인이 가능하고 리스크를 더 자주 점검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각 운용사 ETF를 통해서 매주 4회 분배금을 받는 전략도 가능합니다. 화요일은 그래닛 쉐어즈 일드 부스트, 수요일은 렉스 쉐어즈 II 시리즈, 목요일은 일드맥스 그룹 1, 금요일은 일드맥스 그룹 2, 이렇게 매주 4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한국 시간에서는 월, 수, 목, 금으로 아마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매일매일 도파민을 받을 수 있는 투자 구조가 완성이 된 셈이죠. 사실 이미 이런 구조를 운용하시는 분들 많지만 이번 일드매스가 비어있던 하루를 채워주면서 이제는 주 4회 분배금을 받을 수 있는 전략까지 가능해졌습니다. 현재는 이제 월 분배금을 넘어서 주 분배금 시대로 완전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는 포트폴리오 잘 구성하기만 하면 매일 분배금 받을 수 있는 전략까지 가능한 시대가 온 거죠. 무엇보다 이 변화는 운용사들이 투자자들의 목소리를 적극적으로 잘 반영하고 있고, 또한 여러 운용사들이 서로 경쟁해준 덕분에 나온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 일드매스도 좋은 성과를 내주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 모두 미국 주식으로 럭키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